자, 오늘의 준비 운동은 high knee heel입니다. 한번 시범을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. 시작! 자, high knee heel 동작은 high knee에서의 모든 것들이 다 포함이 된 상태에서 이제 밀어주는 느낌을 찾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가 high knee heel 할 때 좀 주의할 점은 당긴 다음에 밀어주면서 멀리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 올리면서 이렇게 차서 앞차기처럼 이렇게 차 올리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. 그게 아니라 당긴 상태에서 밀면서 내려간다는 느낌, 그리고 밀면서 내려왔을 때 마찬가지 바닥을 트면서 리듬을 치는 느낌을 한번 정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. 당연히 high knee에서의 흔들고 몸통 잡고 발목, 발가락 들리지 않고는 포함이 된 상태에서의 미는 동작이 한 개 더 추가된 겁니다. 다시 한번 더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시작! 쭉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리듬을 타야 됩니다. 바닥을 통통 미는 리듬을 탈 수 있게끔. 자, 우리가 천천히 걸어가면서 하는 동작하고 다른 점은 이번 준비 운동 세션에서는 항상 바닥을 미는 리듬을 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발목을 이용해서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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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 바닥을 치는 느낌을 잘 살리면서 하시면 100m라든지 그리고 왕복 달리기라든지 그리고 1000m에서 좀 더 기록 향상에 도움을 많이 줄 것입니다.